안녕하세요, 타코 멍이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친구는 드디어 Theraphosa blondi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어, 블론디골리앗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더 입이 유튜브로 더 숙달됐을 때 하려고 했는데, 우리 임피디님께서 올해 가기 전에 블론디골리앗 좀 해줬으면 좋겠다 얘기해서 오늘 하게 됐습니다. 뭐 블론디골리앗 같은 경우 제가 제- 굉장히 지금 좀 떨려요. 처음에 핑크풋 찍은 것처럼 그런 기분이야. 왜냐면 우리 임피디님께서 블론디 골리앗을 뭐 십 년 이상 키우고 있고, 어 그리고 제 지인은 또 블론디골리앗, 그 블론디라는 학명까지 닉네임으로 쓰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유일한 브리딩 기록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도 하죠.
어 오늘은 정보를 많이 받았어요. 과거부터 키우시던 분들한테도 오늘 전화 통화를 해서 어 이제 이따가 사진까지 올라갈 건데, 어 다른 분들한테까지도 얘기를 해서 지원을 사진까지 받았기 때문에 오늘 아마 좀 영상이 좀 길어질 수는 있으나 아마 정보는 좀 더 많이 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약간 무게감을 안고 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종이기도 하고요.
네. 블론디 골리앗은 어 쉽게 국내에서는 삼 대장이라고 하고 해외에서도 현재까지 발견된 종은 이 총 세 종이에요. 근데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블론디 골리앗은 골리앗 삼 대장 중에 근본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 또 이거 갖다가 사람들이 또 근본이 왜 근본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일단 제가 왜 근본이냐면 어, 원래 Theraphosa blondi 학명을 쓰다가 어, 천구백구십일 년 어, 핑크풋이 그때 학명을 부여를 받아요. Apophisis라는 학명으로 부여를 받고, 나중에 버건디 골리앗이 늦게 또 부여를 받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예, 스티림이라고 해서 버건디 골리앗이 그때 어, 그 종을 또 학명을 또 부여를 받아요.
빠져나가죠. 네.
그렇게 돼서 이제 학명을 세 개가 쓰는 이제 골리앗들이 이제 골리앗이 이제 세 종이 늘어났는데요. 왜 이게 근본이냐면 이 블론디 골리앗 버드이터는 천팔백사 년도에 블론디라고 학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학명이 바뀌지 않았어요. 계속 블론디 골리앗은 지금까지 쓰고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골리앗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eraphosa blondi라는 그 학명 그대로 이어받은 종이 이 블론디 골리앗 그대로 이어받았기 때문에 근간이라고 부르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쵸. 어, 제가 그래서 어, 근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감히. 어. 일단 이 친구들 서식지부터 소개를 할 건데요. 어, 수리남 그리고 프렌치 기아나라고 이제 대표 서식지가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 로컬을 구분을 해줍니다. 어, 수리남 그리고 프렌치 기아나라고 해서 뭐 종마다 조금 저도 이게 서식지마다 어, 개체 차이를 보면 정확하진 않아요. 어, 뭐 털이 좀 많다, 털이 좀 적다, 그리고 탈피에 뭐 회색 body를 보인다 등등 여러 가지의 그 추측성들이 있지만,
요즘 또 북, 브라질 북부 경계까지 조금 나온다는 얘기가 좀 있죠.
어, 그렇죠. 어, 그래서 브라질까지 작년, 재작년인가 때는 또 뭐 브라질이라고 해서 분양이 됐던 친구들이 있어요.
네.
근데 결론적으로 다 블론디이기 때문에 뭐가 뭐 어떤 게 더 특별하고 이런 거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저도 이 로컬별로 키우고 있, 있는데 차이를 잘 모르겠다. 하지만 서식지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어, 이제 브라질 북부부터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서식지라서 개체 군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로컬로 키우시는 분들 우리 임피디님한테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임피디님은 로컬 많이 키우고 계시잖아요. 최근에 브라질부터 해서 어, 수리남도 키우고 계신데 이 로컬에 대한 차이점이 조금 있나요?
로컬이 이제 우리나라가 뭐 구분돼서 들어오진 않았으니까 그거를 어디 로컬은 어떻게 생겼고 어디 로컬은 어떻게 생겼고 이렇게 로컬별로 구분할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거는 곱슬 털을 가진 개체가 있고 약간의 직모 형태를 가진 개체가 있고 어떤 개체는 등갑이 원형을 띠는 개체가 있고 어떤 건 스페이드형 개체를 띠는 개체가 있고 이런 게 좀 모양의 형태가 좀 있죠.
음. 맞아요. 왜냐하면 어, 블론디골리앗 같은 경우는 이제 버간디 그리고 어, 핑풋보다는 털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아마 털 유무 그 차이, 수 차이에 따라서 좀 나누는 게 있고요. 버간디 핑풋은 아예 없어.
그런 게 별로 없죠.
왜냐면 그냥 채색으로만 구별하기 때문에 굳이 뭐 어떤 로컬이 뭐가 다르다 이거는 없고, 블론디한테만 유독 그런 게 많이 사람들이 찾아보고 그 차이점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조금 조심스럽지만 블론디가 매니아층이 상당한데 매 그 분양글이 올라와도 저 개체는 그 내가 원하는 로컬이 아니다 라고 해서 안 사는 분들이 많았어요.
아, 그쵸. 어, 맞아요. 과거에 블론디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게 한 이천십삼 년도 정도인데 저도 기억이 나는데 블론디 골리앗이라고 분양했던 건데 버간디에 비슷한데 털이 블론디처럼 조금 있고 뭐 그런 친구도 있었어요.
예, 예, 맞아요.
그때 안 선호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특히 우리 지금 블론디라고 학명 쓰시는 분의 우리 회원님께서도 그때 당시에는 그 종은 자기가 볼 땐 블론디 같지 않다, 블론디는 맞지만 그래서 입양을 하고 싶지 않다라고까지 얘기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어, 블론디에서는 로컬별로 어, 이게 우리 키우시는 분들, 키퍼들한테 선호도 차이가 좀 있다. 음.
신-, 재미있는 이제 크기로 한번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어, 크기.
논란의 중점.
예, 논란이 있어요. 아, 제발 막 저한테도 항상 얘기를 해요. 어, 멍이멍이님, 핑풋이 크냐, 블론디가 크냐, 버간디가 크냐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뭐가 더 커요? <laughs>
근데 제가 자료를 찾아보고 우리 피디님께서도 자료를 찾아봤는데 이게 왜 해외에서도 그렇고 논란이 생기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블론디에서
다 내게 크다 그러지.
어 이제 일단 블론디에서 시작하지만 블론디에서 학명으로 추가 학명으로 부여받은 친구들이 근 최근이에요.
<laughs>
근데 얘네들의 기네스 자료를 찾아보면 어 베네수엘라에서 탐험대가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어, 야생개체로 기네스에 등재한 적이 있어요. 그게 이십팔 센티미터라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블론디골리앗 학명밖에 없었으니까 썼겠지만 이제는 우리는 알잖아요. 베네수엘라에서는 핑풋만 나온다. 어, 그래서 이게 핑, 어, 오히려 더 핑풋의 추정, 거의 핑풋이 맞다고 할 정도로 지금 베네수엘라이기 때문에
핑풋이라고 추-, 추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핑풋이 제일 큰 개체로 올라간 거죠. 그것 때문에.
아, 그것 때문에 이제 천구백육십오 년도지만 베네수엘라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핑풋,
학명은 블론디였으나, 예.
네, 핑풋으로 이제 제일 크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하지만 또 찾아보면 재밌는 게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제 블론디 골리앗이지만
사육자가 똑같은 이십팔 센티미터를 기네스에 이-, 올립니다.
예, 올린 게, 올린 게 있어요.
예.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우리 피디님께 잘 알잖아요.
네, 이십팔 센티미터를 또 기네스에 올렸는데 이것도 학명이 또 Theraphosa blondi예요. 근데 이때는 또
음. 스미,
예, 어포피시, 그러니까 핑크풋 골리앗이 분리가 된 이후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핑크풋 골리앗은 아닌데
음, 음. 음.
버건디 골리앗이랑 블론디 골리앗이 분리되기 전이기 때문에 블론디 골리앗일 수도 있고 버건디 골리앗일 수도 있어요.
그쵸. 그렇죠.
근데 기네스에서 사진을 받지를 않았어요.
음.
그래서 사진상으로 구분이 불가능하기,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블론디 골리앗일 수도 있고 버건디 골리앗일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사이즈는 이십팔 센티미터로 같다. 그래서 이 기네스 기준으로는 핑크풋과 버건디와 블론디의 사이즈가 동일하다.
음. 어, 어, 뭐 그렇게 나와 있죠.
<laughs>
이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기네스의, 그러니까 이게 이천십 년도에, 어, 스티미스, 스티미로 이제 또 추가가 되면서 이 과거에 있던 기, 그 기네스 정보들이 조금씩 변동이 생긴 거죠.
스트리미.
어떻게 보면은. 음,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 기네스에 보면은 다 추정, 이 세 가지의 종들이, 어, 추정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뭐가 크다라고 얘기는 못하고, 이런 자료 때문에 오히려 뭐가 크냐 막 이런 게 계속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는 그럼 과학적으로 좀 들어갈 볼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음, 국내 이제 기준으로 할게요. 이제 자동차도 흰색과 검은색을 보면 검은색은 축소색이라고 흰색은 확장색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흰색이 더 커 보인다는 거죠, 사람 눈에는. 근데 어떻게 보면 핑크풋 골리앗도 다리는 굉장히 길어. 근데 바디색 자체가 어둡죠.
그쵸.
그러니까 다소 다리가 얇아 보여요. 사육 환경에서 같은 체급으로 봤을 때. 거기에서 조금 핑풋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 기장은 같다 하더라도 바디색 자체 그리고 그런 거를 봤을 때. 근데 버간디, 고, 버간디 골리앗 같은 경우는 채색이 더 밝아요. 어, 밝은 갈색이기 때문에 확장색이 됩니다. 그래서 더 색이 더 많아요. 근데 거기서 그러니까 플러스가 하나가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람 보는 눈에. 근데 <laughs> 거기에 블론디 골리앗은 털까지 추가가 됩니다.
털이 엄청 많기 때문에, 예.
어, 털이 엄청 많아요. 다리 털이 뭐 수두룩해.
덩치가 상대적으로 커 보이는 장점이, 이점이 있죠, 이점이.
어, 그러기, 예, 그러기 때문에 플러스 플러스가 돼요. 그러니까 핑풋이랑 솔직히 말해서 같은 체급으로 봐도 뭐 사람들을 키우는 사람들이 핑풋이 더 다리가 길다 뭐다 하는데 블론디가 눈으로는 제일 큰 것 같아요. 제 눈으로 본 거 중에서는 제일 크고. 근데 또 재밌는 게 또 버간디가 자세가 또 굉장히 커 보이는 자세를 가지고 있어.
맞아요.
왜냐면 버간
체격은 버건디가 제일 튼튼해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보통.
어, 왜냐면 버건디가 쉴 때, 어, 이제 핑크풋 같은 경우는 다리를 좀 웅크리고 있고, 블론디 같은 경우는 좀 다리 모으고 있어요, 평상시에도. 근데 버건디는 다 피고 있어. 종특인데. 그래서 또 버건디가 또 제일 크다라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이제 우리 골리앗 키우시는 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를 올리면서 골리앗 키우시는 분의 우리 임피디님께서 이제 자료를 올려줄 건데, 불, 우리 털보 아빠님의 탱크, 어, 어떻게 보면 Theraphosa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국룰이다. 어, 가장 우리나라의, 어, 제가 감히 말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사육자의 환경에서 사진으로, 어, 또는 그때 당시에 키우셨던 우리 털보 아빠님께서 정보를 보면 국내 기네스 정도라고 볼 수 있을 정도.
우리나라 이제 사육자들 사이에서 소문이 난 거는 제일 크다고 소문이 났었죠. 한 이십오, 육?
예, 그 친구는 이름이 있어요. 탱크라고.
네.
어, 이제 자료 사진이 올라갈 거고, 제가 이거는 우리 털보 아빠님한테, 어, 통화로 양해를 구해서 사진을 제공을 올린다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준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한번 보시면 이 오백 원짜리 사이즈, 거의 이제 보통 크기를 이제 구별할 때 오백 원을 많이 쓰는데, 골리앗 같은 경우는 종이컵 뒤에를 써요. 어, 종이컵.
그거는 뭐 기본이에요.
어, 옛날에 키우셨던 분들이 오백 원짜리, 우리는 이제 재밌게도 우리 뭐 커뮤니티에서 뭐 오백 원짜리 비교를 했었는데, 과거에 Theraphosa 키우셨던 분들은 종이컵 뒷, 뒷면에 이제 작은 공간은 그걸로 이제 등갑 기준을 얘기를 했었고, 이게 성체가 맞다 아니다 했을 때 그걸로 얘기했었는데, 어쨌든 우리 Theraphosa 블론디 골리앗 그 털바파님의 탱크 친구가 아마 제가 국내에 있는 사진 자료로는 제일 큰 것 같아요.
종이컵이죠, 종이컵.
음, 그래서 제 눈으로 보면 블론디 골리앗이 제일 커 보인다. 아무래도 확장색에 털까지 많기 때문에. 그렇죠. 뭐 우리 블론, 블론디 골리앗은 할 얘기 많으시잖아요. 지금, 지금 우리 피디님께서 블론디골리앗 제가 알기로는 암성체 여섯 마리에 암준성체가 열한 마리?
아니, 그게 뭐 그냥.
어, 키우시고요. 오늘도 수컷 안성체를 또, 어, 막 두 마리나 수완됐다고 또 자랑하더라고요. 우리 뭐, 어, 뭐 블론디, 어, 우리 블론디님은 뭐 더 많고, 근데 이게 번식이 그만큼 어려워요.
아, 수완이 아니라 준성체 두 마리 했잖아요.
우리 제가
이제 특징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니면 사이즈 좀 더 얘기해볼까요?
사이즈 뭐 하실 얘기 있으십니까?
아니요, 뭐 별로.
어, 뭐 이미 다 얘기.
아니, 핑풋이 너무 소외받은 것 같아. 핑풋 얘기 좀 더 해볼까요?
그쵸. 핑풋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어,
아, 핑풋은 옛날에 그 블론디 형이 키우는 핑풋이 별명이 강아지, <laughs> 강아지가 있었어요.
네, 우리 털바빠님의 탱크가 있었다면 그 어, 강아지라로 핑풋 있었는데 그 핑풋이 정말 컸어요.
우리 사이에서는 강아지란 별명이 있었어요.
어, 어, 근데 그 핑풋이 배가 워낙 커가지고
강아지마다 그래가지고 강아지한테 별명이 강아지였는데.
강아지라고 불렸었는데, 어, 이거는 이미 너무 오래된 얘기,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얘기이기 때문에 자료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만큼 그 형이 가진 개체에서는 핑풋이 제일 컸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핑풋은 상대적으로 털이 너무 적기 때문에 좀,
그리고 바디색이 어두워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작아 보이고 다리, 어, 날렵해 보여요.
다리가 너무, 그리고 다리가 너무 가늘어요.
좀 얇아. 색을 떠나서 다리가 확실히 동종의 그 탈피 대수로 봤을 때 그냥 한 뭐 팔에서 십 탈 기준으로, 어, 그 정도 보면 다리가 굉장히 제일 얇아요.
예. 다리가 너무 가늘어서 손해보는 감이 있고,
어, 근데 또 핑풋, 과거에 핑풋 매니아 분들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핑풋만 키우시는 분들이 핑풋 제일 크다, 오래 두면 제일 크다 이렇게 했었는데, 키워본 바로 보면 제일 큰 걸 떠나서 핑풋 좀 강해. 음, 확실히 좀 성체 때,
그냥 우열을 가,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라고 보는 게
음, 그러겠네요. 근데 핑풋 좀, 근데 또 핑풋이 좀 강해. 그 사, 이 삼 대장 중엔 내가 키워본 바 제일 강한 것 같아.
제일 약한 건 블론디죠.
어, 제일 블론디는 약해. 성체 때 고질병이 있어요. 이거는 블론디골리앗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건데, 그거는 단점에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럼 뭐,
개체수가 제일 적은 건 의미가, 의미가 있죠.
예.
특징 가실까요?
특징은, 어, 계속 사이즈 얘기만 했는데 이제 특징을 얘기할 차례인데요. 어, 이 친구들, 어, 학명처럼, 블론디 학명처럼 무릎 부분부터 다리 아래까지, 그리고 피러, femur 부분까지 금발털이 무성하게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 학명에서 드러나듯이.
예, 그게 이제 골리앗 세 개 비교했을 때, 어, 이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갓탈피할 때는 이제 복숭아 빛이고, 그리고 점점점 몸이 말라가면서 그 이제 금색으로 자리를 잡아요.
어, 그 그리고 이 종의 이제 그 로컬마다, 어, 서식지마다 직모, 그리고 곱슬, 어, 그리고 털 기장, 그리고 털 수량, 어, 같은 차이가 좀 있다. 이게, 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발색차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네, 발색 차도 있고 뭐 등갑 차이도 있겠고 뭐 한데, 어쨌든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블론디 학명처럼 털이 수북하다. 이거를 알면 이제 다른 골리앗들 세 종을 비교했을 때, 어, 이 차이점만 알아도 아, 구분이 될 정도로 이제 털로, 털 유무로 구별하기가 쉽다. 이게 특징입니다. 뭐 임피디님 하실 말씀 있으면?
그리고 약간 보통 다른 거미들은 그 크기에서 다른 거미가 와 밑에 등급 거미랑 약간 크기가 다른데 이거는 이 등급 거미랑 크기 차이가 압도적이에요.
<laughs> 아, 아, 그건 장점으로 얘기할 거예요.
네.
음. <laughs> 아, 장점 바로 얘기하신, 얘기한 대로 이 장점은 이 Theraphosa blondi 이 삼 대장 자기들만의 그들만의 리그예요.
장점 한번 가보실까요?
그 밑에 뭐 팜포, 그리고 라시오도라의 뭐 셜먼, 그리고 뭐 화이트니, 그리고 뭐 그 젠, 어, 크세네스티스 종들이 있어요. 근데 걔네들이 범접할 수 없는 크기예요.
신계, 신계죠, 신계.
그러니까 걔네들 중에서도 좀 커서 골리앗까지 뭐 라이벌 구도로 갔으면 좋았던 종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골리앗 그 세 개 말고는 나머지 뭐 팜포, 크세네스티스, 그리고 뭐 화이트니 이런 애들은요, 거기서 이제 그 라인에서 이제 크기로 이제 뭐가 크다, 뭐 작다 얘기가 돼요. 확실히 화이트니도 오래 되면 팜포만큼 크기 때문에, 뭐 셜먼도 크세네스보다 더 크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자기들만 라이벌 구도가 있는데, 얘네들은 그냥 넘사벽이다. 장점으로 얘기하면 먹성이요. 먹성은 정말 좋아요. 어, 뭐, 뭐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먹성이 좋아요. 왜냐면 배통 자체가 커요. 배가 막 터질 만큼까지 먹기 때문에. 그리고 성장 속도 매우 빠릅니다. 초기에는 빨라요. 근데 십오 센티미터부터 느려지고, 그리고 이십 센티미터 막 가까이 됐을 때는 뭐 일 년, 뭐 일 년 반까지 걸리는데요. 이거는 타종에 대비해 뭐 비할, 뭐 이게 그게 할 게 아니에요. 왜냐면 외골격 자체가 워낙 커요. 한 일 년 반만 키워도 한 십오 센티미터 육박하기 때문에 외골격 자체가 커서 그 정도의 시간을 투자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성, 탈피가 늘어나는 거고, 단점으로는 털입니다. 털 말고는 없어요, 단점이. 가장
제가, 제가 키워본 거미 중에 털 제일 많이 털어요.
음, 예전에 얘기한 것처럼 뭐 털에 독성이 있건 그런 건 아니지만 털에 가시바늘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이제 피부에 닿았을 때 사람에 따라 체질에 따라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이 있고 없는 분이 있는데, 없는 분도 있어요. 골리앗에. 어, 우리 블론디님은 없고, 뭐 앞에 임피디님도 좀 적은데 저는 정말 심한 편이에요.
맞으면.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단점이에요. 가장 타란툴라의 원시적인 거미에 가깝고 맞고 골리앗이, 그리고 가장 크게 자라고 가장 우리 산소량이 많은 이 브라질 지역에서 배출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만 털만큼은 어, 또 원시적이에요. 어, 사람을 굉장히 괴롭힙니다. 그게 가장 큰 단점이죠.
그리고, 예. 그리고 그 탈피할 때 같은 New World 종이라도 털어놓는 털의 양이 유난히 좀 많아요.
아, 맞아요. 얘네들이 몸을 보호하려고 바닥에다가 탈피할 때 하얗게 이제 털을 좀 털어놓는데, 어, 그게 이제 또 사람을 또 괴롭혀요. 공중에 좀 날리거나 그럴 때 또 있어요.
그 팁을 하나 드리자면 탈피하기 전에 그 약간 살짝 엉덩이를 긁어놓고 다니거든요. 그때 까매지는 상황이 와요. 그러면은 그때 뚜껑에다가 <laughs> 비닐봉지를 씌워 놓으면 완전 털기 전에 그 방에 퍼지는 걸 방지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런 식으로 해놔서 저는 거미랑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늘
어, 어. 아, 그쵸. 이분 같은 경우는 바로 침대 옆에, 침대 밑에도 다 골리앗이기 때문에. 어, 근데 뭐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 한번 이 지금 사육 방법에 대해서, 어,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말 그대로 알, 이제 털 그 탈피 시기 가까웠을 때 뚜껑 같은 건 좀 비닐랩 같은 걸로 이렇게 좀 막아준다. 어. 왜냐하면 좀 날리면 좀 괴롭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론디 골리앗 자체적인 단점이 있어요. 다른 삼 대장에 비해 이게 성체가 가까울수록 이게 그 야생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사육 환경에서는 끝마디들이 조금씩 휘는 경우가 있어요.
아예 꺾여 버리죠.
네, 그게 블론디의 고질병이에요. 이게 골리앗 많이 키우시는 분들, 어, 국내에 많이 키우시는 키퍼들도 성체를 입분양할 때 블론디만큼은 그 다리를 봅니다, 상태를. 근데 그걸 가지고 그거에 휜다고 해서 산란을 못하거나 아니면 생활하는데 문제는 없어요. 근데 탈피를 해도 복구가 안 돼요.
저는 사실 블론디를 많이 키우는 게 뭐 브리딩 목적이 있다기보다는 말 그대로 블론디를 좋아해서 키우는 경향이 좀 있는데, 그래서 입분양을 하는 게 주된 보는 게 포인트가 그게 휘었느냐를 많이 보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성체 초기 때부터 아마 이게 쉼이 보여요. 맨, 맨 마지막 다리에서 약간 이 안쪽으로 다소곳하게 다리가 보이는데, 예, 그게 안 좋아요.
미관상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근데 이게 탈피를 하면서 또 복구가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탈피하고 나서 또 일어나면 또 자기 몸이 무거워요.
네, 맞아요. 복구가 안 돼요.
얘네들은 계속 배가 크기 때문에 뭐 일어날 때 또 거기가 또 휘고 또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워, 어,
뒷다리만 그래요 또. 아, 앞다리가, 앞다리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원인은 모르겠는데 이것도 정보를 좀 찾아보니까 해외에서도 이 사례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이게
혹자는 뭐 덩치가 너무 커서 그게 유지가 어려워서 그렇다는 얘기도 하는데, 근데 이게 버건디나 핑크풋은 거의 찾아보기가 좀 어렵거든요.
음,
유독 블론디에서 많이 이런 경우가, 이런 거 보면 블론디 고질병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음, 블론디의 고집병. 그러니까 이 종에 대해서 고집병이에요.
예.
버간디나 이런 건 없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예. 아마 그 중에 셋 중에 아마 무게감이 제일 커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런, 그런 걸 수도 있어요.
탈피를 하면서 복부가 제일 안 줄어들고 그 대신 또 영양분을 얼마나 오지게 많이 갖고 있길래 빵빵빵 커지는지 예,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게 단점이다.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러면 뭐 총평으로 가실까요?
총평 뭐 어차피 뭐 구독자분들 아마 다 똑같으실 거예요. 총평 내가 얘기해봤자 무조건 골리앗은 키우게 돼 있어요.
한번 뭐 발을 들이미셨다면은, 예.
거미를 키우는 분들은 무조건 키우시는 분들 있으니까. 근데 총평으로 얘기를 하면 어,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뉴월드들을 먼저 저렴한, 그러니까 분양가가 좀 낮은 친구들로 뉴월드를 한번 경험을, 털에 대해서 경험을 해보시고 그게 괜찮다 했을 때 키워보셔라. 어, 그 정도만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아마 블론디골리앗 영상을 이제 오늘 만들면서 아마 이번 영상은 우리 임피디님께서 굉장히 많은 사진과 어, 이런 걸로 영상으로 아마 전보다 우리 자기가 키우시는 <laughs> 그 개체들이 있어서 어, 굉장히 많은 사진과 이런 걸 네, 그럴 거예요.
개인 감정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마 보시는 분들이 조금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좀 널리 좀 소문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이 생각하기에는 뭐가 더 제일 큰 것 같아? 삼 종 중에?
블론디지.
제일 오래 본 블론디 제일 크지.
블론디 제일 크다고? 는다 이거?
너
그럼.
여기 지금 우리나라에서 골리앗 중에서는 솔직히 제일
블론디 제일 커.
음.
내가 봤을 땐 제일 권위자인데 형이 생각하기에도 블론디 제일 크지. 핑풋은 몇 등이야? 삼 등.
삼 등이지.
핑풋이 삼 등? 음. 왜? 이 는다. 는다. 버거 아니 근데 버건디도 더, 버건디 일 등 아니야? 블론디 일 등이다. 형이 그 크게 키워본 게 있어서 그렇지.
살았던 거 그게 음.
그게 너무 컸어. 그지?
그러니까 그만큼 살기.
아, 내가 키워본 것도 그, 그, 어제 사진 보내준 거 그것도 커. 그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커지기가 전에 죽으니까 그게 지어야지.
평균 사이즈는 버건디가 제일 큰 것 같아.
버건디 안 죽으니까.
그치? 버건디가 건강하니까.
버건디 웬만하면
아, 그리고 버건디가 전체적으로 개체수가 워낙에 많으니까 평균 사이즈가 크게.
있지.
앉아있어 형. 저기 있잖아.